카니발도 좋아. 지금 내가 저 타고 다니는 화물차도 그거 원래 카니발 엔진이야. 다 괜찮아. 그러니까 카니발로 하고 세금 혜택 받으면 그걸로 해. 그리고 나중에 돈 벌어서 더 좋은 거 사면 되지 뭐래. 아유, 사- 상관없어. 그걸로 해. 그거 세금도 싸잖아. 어. 기름값은 똑같은데 그게 세금이 싸. 취등록세는 모르는데 하여튼 저 차 세금이 싸다니까. 어. 그렇지. 그리고 고속도로도 들어갈 수 있고. 넌 근데 넌 뭐 하려고? 어? 어? 왜 차 사는 걸 나한테 물어봐. <laughs> 딸내미.
누군데요? 저기,
지는 산타페 신형을 살려고 그러고 신랑은 카니발을 살려고 그러는데 <laughs> 그래서 지금 어떻게 쓰면 좋겠냐고 그러는 거야.
응. 어, 수준이 좋겠다. <laughs>
수진이는 칸 저거 타고 다니고 지금 평일에.
산타페 중고 하나 싼 거 하나 나온 거 있어요.
산타페?
예.
몇 년식인데
오래됐는데 잔고장이 한 개도 없어요.
오래돼서 그 차도 풀리면 돈 들어가는 거야.
노인네, 여기 젊은 애들은 다, 다, 야, 야 생각이.
그렇지. 그렇지.
가져왔어요?
아니야. 소금은 버린다.
응?
응?
응.
응. 이렇게 버려갖고 따라야 더 버려야 돼.
벌레 생기지 말라고요.
아니, 소금으로 다 해버리면은.
이 저쪽에 염전 있나?
어디? 여기 소래 포구 있는데 염전 많지.
아니, 그 염전은 비싸.
음, 지하수 뽑아내가지고 염전 만든 거거든.
거기 말고 좀 태안 쪽에 가면 염전이 좀 있을 텐데.
음, 음, 한번 물어보지 뭐 저기한테.
음, 그래갖고 염전, 염전에서 소금만 두 가마니만 사오면 여기 여기 저기는 그거 한 마리 한 마리도 안 나와.
음, 음, 어,
저기 단단해지고. 소금은 뿌려.
그러지 뭐.
음. 소금을 뿌려야지 이 이게 하나도 안 나, 제초.
음,
싹 청소한 다음에 지저분한데 다 소금 뿌려버리지.
쓸 거야? 버려.
버리지 뭐.